범계 범계 박범계가 김건희 여사 특검법에 반대하는 조정훈 의원을 못 잡아먹어 안달이 났습니다. 범계는 조 의원을 향해 은혜를 원수로 갚는다는 취지의 발언을 내뱉었는데요. 조 의원은 이런 박범계에게 어떻게 응수했는지 전해드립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실에 재미를 더해 전해드리는 뉴스데일리베스트 시작합니다. 문재인 정부에서 마지막 법무부 장관을 해먹었던 박범계는 현재 이름부터 유치찬란한 윤석열 정권 정치탄압 대책위원장을 맡고 있습니다. 대체 누가 누굴 보고 정치탄압이라고 하는 건지, 이름을 꼭 이따위로 지네들 수준에 꼭 맞게 지었어야 했는지 참 가관도 아닌데, 박범계가 십사 일 한 라디오에 출연해 김건희 여사 특검법을 반대하고 있는 조정훈 시대전환 의원을 압박하고 나섰습니다. 박범계는 조 의원이 어떻게 해서 국회에 들어오게 됐는지 한번 되돌아봤으면 좋겠다라며 본인의 앞으로 의정활동에 도움이 될지라고 말했습니다. 조정훈 의원은 지난 이십일 대 총선에서 민주당의 비례위성정당이었던 더불어시민당 소속으로 비례대표에 당선됐고, 총선 이후 본래 몸담고 있던 시대전환으로 복당하긴 했지만 더불어시민당은 총선 이후 더불어민주당과 합당했습니다. 그래서 박범계가 조정훈 너는 우리 민주당 비례대표로 국회에 들어놔 놓고 이렇게 뒤통수를 칠 수 있냐, 이런 뜻으로 어떻게 국회에 들어오게 됐는지 되돌아보라 라고 말한 것입니다. 당 이름은 민주당이면서 민주주의는 콧구멍만큼도 찾아볼 수 없을 뿐더러 왜 이렇게 공산당 애들같이 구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내 생각이 니들과 다르다는데 같은 생각을 가지라고 협박 아닌 협박을 해대는 박범계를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조정훈 의원은 민주당의 백육십구 명 전원 찬성의 김건희 특검법 발의를 언급하며 민주당의 무서운 집단주의 발언이라고 지적한 뒤 그런 투의 발언이 민주당을 인기 없게 만드는 핵심 비결이라고 꼬집었습니다. 정말 속 시원한 비판이 아닐 수 없고 정곡을 콕 찌르는 지적이 아닐 수 없는데요. 민주당이 원래 조직폭력배같이 집단주의 성격이 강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 마침 조 의원이 집단주의 발언이라고 지적을 참 잘해주셨네요. 김건희 특검법을 법제사법위원회에서 신속 처리한 건으로 추진할 경우 처리 여부를 좌지우지할 수 있는 캐스팅 보터 조 의원이 특검에 거듭 반대한다는 의견을 밝히자 조 의원에 대한 압박 수위를 점점 더 높여나가고 있는 박범계는 이런 말도 했습니다. 조 의원이 왜 그런 판단을 하게 됐는지 이해가 안 된다. 국민께서 공감하고 국민께서 분노의 임계점을 지나면 자연스레 특검법은 안 할 수가 없다. 이렇게 지껄이셨는데요. 국민들은 이재명, 김혜경 부부 수사를 민주당 너희들처럼 정치 탄압, 정치 보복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죄가 의심되고 혐의점이 있으므로 당연히 수사받아야 마땅한 일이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이재명이 깜빵에 들어갈까 두려워 기리기리 날뛰는 민주당 패거리, 너희들에게 분노의 임계점이 지날 지경입니다. 한편 조정훈 의원은 추석 연휴가 시작되기 직전 지난 팔 일에도 상당히 의미 있는 발언을 해 화제를 모았었습니다.
조 의원은 당시 자신의 페이스북에 민주당의 김건희 특검법을 겨냥해 소중한 추석 밥상을 짜증나게 하는 특검법 추진에 반대한다면서 특검이 추진된다면 모든 민생 이슈를 잡아먹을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조 의원은 국회 법사위에서 김건희 여사 특검법 패스트트랙 의결 정족수에 민주당 의원 열 명과 함께 제가 필요하다는 사실을 접하고 제 입장에 관해 추측 기사들이 나오는 상황에서 입장을 밝히고자 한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미 문재인 정부 시절 특검법에 포함된 내용의 대다수를 샅샅이 수사했다는 사실도 성급한 특검법 추진에 동의할 수 없는 이유라면서 한 여인의 남편으로서 남의 부인을 정치 공격에 좌표로 찍는 행위가 부끄럽고 좀스럽다고 강조했습니다. 특검법이 통과하려면 법사위 심사를 거쳐야 하는데 법사위원장은 국민의힘 소속 김도읍 의원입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참 좋아하는 의원 중 한 명인데요. 여당 소속의 위원장이 법안 상정에 협조할 가능성은 영 퍼센트이죠. 패스트트랙, 즉 신속처리 안건으로 지정하는 방안도 법사위 재적위원 열여덟 명의 오분의 삼인 열한 명 이상의 찬성이 필요하기 때문에 현재 민주당 애들 열 명만으로는 패스트트랙 지정을 할 수 없습니다. 여기에 캐스팅 보트를 쥔 조정훈 의원이 반대 의사를 꺾지 않고 있으니 박범계나 고민정 같은 애들이 미치기 일보 직전인 것이죠. 안 그래도 이준석 때문에 이재명 이슈가 묻힐 때가 많은데 민주당은 되지도 않는 김건희 특검법 운운하며 생 난리 피워대지 말고 제발 너희 당 대표를 위해서가 아닌 국민을 위한 일 좀 하길 바랍니다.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 친오빠가 지난 추석 연휴에 독감에 걸리는 바람에 뉴스를 전달해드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오빠가 평소 운동도 안 하고 담배만 피워대서 면역력이 크게 저하된 상태인데요. 평소 저의 오빠를 아들처럼 생각해주시는 우리 구독자 어르신 여러분들께서 저희 오빠에게 건강 좀 챙기라고 잔소리 좀 팍팍 해주셨으면 합니다. 몸이 건강해야 뉴스데일리베스트를 오랜 기간 장수하며 이끌어 나갈 수 있을 테니 말입니다. 몸이 회복된 후 오빠가 출연하는 영상에 잔소리 댓글 많이 써주십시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뉴스데일리베스트는 구독자 여러분의 소중한 구독료를 운영합니다. 여러분의 자발적 구독료 참여를 기다립니다.